일어나라. 주께서 보내시니, 주께서 보내시니 우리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교회여 일어나라. 다시 한번 교회여, 교회여 일어나라.
얼마나 될까요? 네? 15,000명요? 아니래. 3만 명이 넘는데요. 5만 명이래요. 5만 명. 네. 오늘 2018년 예수부활연합 축제에서 정말 준비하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우리 부산 기독교 총연합회의 정성훈 대표회장님을 비롯한 교계 지도자 여러분과 성도 여러분, 생명, 희망, 화합의 부활절을 맞아서 부산의 모든 교회가 한자리에 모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찬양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축제에 참석해서 함께 찬양드리고 예배드리게 되어서 영광스럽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